이번 예제에서는 ASCII to float 함수를 사용해서 숫자 모양의 문자열을 실수로 변환시켜주는 ASCII to float 함수에 대해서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SCII to integer, ASCII to float가 다 어디에 들어있냐면 standard library.header 파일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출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에서 실수 데이터는 더블형을 기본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3.14 이렇게 더블형으로 파이 데이터를 넣어 놓고요. 그런데 일단은 3.14를 일단 0으로 두고 문자열에서 문자열 3.14를 뭐로 변환시켜서 더블형으로, 실수형으로, float 형식으로 변환시켜서 어디에다가 파이 변수에다가 담아 놓고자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뭐를 사용하자? ASCII to float 함수를 사용해서 문자열, 숫자 모양의 문자열을 변환시켜라. 뭐로? Float 형식으로. ASCII to float 함수의 반환값은 double입니다. 자, 그리고 printf로 %ld, %f, %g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출력해 보면 실행시켜 보면 3.14가 문자열 3.14가 실제 실수 데이터인 3.14로 변환되어서 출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것도 가능해요. 우리가 ASCII to integer 함수를 사용해 봤을 텐데요. %d 자리에다가 바로 3.14 abc를 넣어 놓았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ASCII to float 함수로 묶어주면 뭐까지만? 얘도 3.14까지만 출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장하고 실행. 실행하게 되면 3.14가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주의를 해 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예제는 안 넣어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A, B, C, D 대신에 2, 1, 0 이렇게 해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요. 그러면 저장하고 실행. 저장하고 실행시켜 보니까 3.14 2 플러스 10 이렇게 지수 표기법, 과학적 표기법으로 실행이 됩니다. 요거는 여기 부분은 이렇게 과학적 표기법, 지수 표기법으로 표현이 돼요. 일반적으로 ABCD 같은 경우는 변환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3.14까지 표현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지수 표기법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2 플러스 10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된다라는 거죠. 이 부분은 참고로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ASCII to float 함수는요, 문자열 모양의 숫자를 실제 실수 데이터로 변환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3.14를 3.14로, 3.14 ABCD를 3.14로, 3.14 210을 3.14 2 플러스 10 형태로 변환을 해서 사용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G를 사용하게 되면 지수 표기법이라든가 실수 표기법 중에서 짧은 걸로 표현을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를 만약에 F로 만들었다. 저장하고 실행. 실행하게 되면 굉장히 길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컨트롤 G, %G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E 또는 %F 중에서 짧은 표현 형태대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지수 표기법을 표현할 때는 %G 또는 %E, 단순하게 실수만 출력할 때는 %F를 주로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어쨌든 실수 모양의 문자열을 실제 실수 데이터로 변환을 시켜주고 싶다. 그때는 뭐를 사용한다? ASCII to float, atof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